안녕하세요. 순천만 국가정원 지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순천만 국가정원 동문에 위치한 메타세콰이어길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 메타세콰이어길, 저 멀리 파란 다리가 보이죠? 뭐 전망대도 보입니다. 자, 저곳은 다름 아닌 한반도 평화정원입니다. 순천이 지향하는 평화는 마음의 평화에서 출발해 궁극적으로 생태계의 평화를 이루는 데 있습니다. 예, 남과 북의 평화 통일에 대한 염원과 순천이 지향하는 평화의 의미를 전 세계에 전달하고자 순천 시민의 염원을 담아 한반도 평화정원을 조성하였습니다. 이곳에는 이천십팔 년 남북 정상의 역사적인 판문점 회담으로 이목이 쏠렸던 도보다리와 제이에스에이 공동경비구역, 또 휴전선 철책, 평화, 평화의 시계, 이야기벽 등이 재현되어 있습니다. 예, 바로 이 그림에 나온 것처럼 어, 판문점에 있는 도보다리를 그대로 재현해 놓은 상태입니다. 우리 이 도보다리 이천십팔 년도에 남북 정상 우리나라 문재인 대통령하고 북한의 국방위원장 김정은이 만났던 도보다리를 지금 제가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야, 이곳이 정말 판문점 맞인가요? 야, 판문점 진짜 앞에 철책을 보니까 정말 판문점에 온 기분이 느껴지네요. 철책. 야, 저 멀리 공동경비구역이 보이고 있습니다. 공동경비구역. 이 철책은 이곳에서 돈 주고도 구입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청을 해서 예, 판문점에서 직접 그쪽에 있는 것을 뜯어와서 이렇게 이쪽에 설치를 하여 줬다고 합니다. 아, 대단합니다. 우리 순천 시민의 자랑, 예, 우리 남북 간의 화합을 예, 다짐하는 평화의 도보다리, 예, 전망대. 이게 바로 시계탑이 보이네요. 어, 이 시계탑. 음. 아, 또 시계가 대형 시계입니다. 엄청 큽니다. 예, 시계탑 위에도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네요.
이곳은 화합의 벽입니다. 이천 년 유월 십오일 남북 공동성명, 그리고 이천칠 년 시월 사일 남북 정상선언, 그리고 한반도의 평화와 번영, 통일을 위한 판문점 선언, 구월 평양 공동선언.
이곳은 아, 철로가 나여 있네요. 야, 남과 북의 예, 철로, 예, 지금은 예, 단절이 되어 있습니다. 이 철로를 향해서 우리가 신의주까지, 그리고 저 러시아까지 한번, 그리고 유럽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날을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시계탑 뒤에 예, 둥근 원형으로 되어 있는 계단이 예, 멋지게 보입니다. 예, 이것은 어, 상생의 벽이라고 되어 있네요. 야, 백두산 천지 저도 가봤습니다. 제가 예, 한 이십 년 전에 예, 가본 백두산 천지 모습이네요. 예, 그런데 저곳은 북한에서 바라본 모습이겠죠. 저는 예, 중국에서 예, 이렇게 사진을, 기념사진을 그때 찍었죠. 제가 전망대는 올라가 보지 않겠습니다. 전망대는 여기서 올려다 보는 것으로 만족하고 합니다. 예, 계단이 참 멋진데요. 둥근 어, 나사 형태의 계단 멋지네요. 자, 이게 바로 판문점의 도보다리를 재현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 남북 정상회담 당시 친교 산책으로 유명해진 도보다리는 군사분계선, 군사분계선 남쪽에 위치한 국립 예, 국감독위원회 군인들이 판문점을 드나들 때 캠프에서 정전협정기구 회실까지 갈 수 있는 지름길, 이동 동선을 줄이기에 습지 위에 건설된 다리입니다. 걸어다니는 다리라는 뜻에서 foot bridge로 불리는데 그대로 번역하면 도보다리가 되었으며, 유엔사 측 시설물이기에 다리 색깔은 유엔의 상징색인 하늘색으로 칠했으며 최근에는 블루 브릿지라고도 합니다. 바로 이 사진에 나와 있는 판문점 도보다리를 재현하는 다리. 자, 실물입니다. 자, 제가 걸어보겠습니다. 파란색, 평화의 상징. 야, 제가 지금 북한을 향해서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천이, 이 실개천이 바로 예, 북한으로 넘어가는 경계선으로 생각됩니다. 저기 테이블 탁자 동그란 예, 원탁도 있네요. 공동경비구역이 바로 보이고, 그 다음에 예, 통곡의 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평화의 새로운 시작. 이천십팔 년 예, 사월 이십칠일 판문점에서 열린 남북 정상회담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단독으로 회담을 나눈 판문점 내 도보다리 회담장을 재현했습니다. 바로 이곳에 앉아서 회담을 하였습니다. 자, 이곳은 통곡의 벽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남북 연석회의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십일에 야,
남북 정상과 대표들이 연석 회의를 하였습니다.
흑백사진의 육이오 전쟁 당시의 모습이고요. 육이오 전쟁 당시의 모습이 예, 보입니다. 이곳은 다름 아닌 공동경비구역 같습니다. 예, 여기 영상물도 나오는데 지금 영상물이 안 나오고 있네요. 공동경비구역. 자, 지금 공동경비구역에서 손을 꼭 잡고 야, 경계선을 넘는 모습. 그때 제가 티비 시청했을 때 그 당시의 모습이 예, 연상이 되네요. 영상물은 지금 안 틀어져 있네요. 이것은 바로 이해의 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해의 벽. 에, 남북 기본 합의서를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이십일 날 한반도 비핵화에 대한 공동선언을 했고요. 자, 예전에 이거 누구입니까? 어, 예, 예전에 김, 예, 김일성이 어, 누구하고 만난 것 같은데 저는 잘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칠사 남북 공동성명 유명하죠? 천구백칠십이 년 칠월 사일 우리 예, 중학교 도덕책에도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정말 도보다리 한반도 평화정원을 둘러보고 가는데 정말 감히 마음이 뭉클해지면서 정말 하루 하루빨리 우리 한반도 정말 통일되기를 기원해 보면서 정말 음, 우리 한민족 한민족의 열을 한번 느끼게 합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예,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고 이 예, 영상 한반도 평화정원 예, 보시고 다른 분들도 볼 수 있게끔 예, 널리 알리셔서 어, 구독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